나의 완벽한비서.
음, 음,
요즘에 진짜 핫하고 뭐 시청률 고공행진이고 방송 끝나고 나면 와글와글 난리도 아니야.
그치. 이게 지금 사 화까지 했는데 나는 시청률이 바로 이렇게 십 퍼센트를 넘을 줄도 몰랐어.
어. 아, 그니까.
어.
이게 막 처음에 비주얼 좋다, 비주얼 좋다 해도 아, 그 비주얼이 뭐 얼마나 크게 작용할 건가 뭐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비주얼이 너무 재밌어서 보는 사람이 많은 것 같고, 그리고 일단은 나는 이 둘이 같이 지나가는 어떤 서울의 풍경을 보여줄 때 아, 진짜 장난 아니다라고 생각했거든.
음, 음. 오, 재밌어. 비주얼 재밌어.
그러니까 미감을 엄청나게 중요시한 드라마인 것 같아.
음,
떡볶이 하나 먹는데도 뒤에 광화문 같은 데에서 광장에서 먹고, 한지민이 피곤해서 잠들어 있을 때 차 타고 드라이브 하는 길도 서울의 반짝반짝함을 막 보여주는.
그치, 그치, 그치. 어, 어.
이제 작가는 사실 알려진 정보는 없어. 지은 작가라고 나와 있는데
되게 원작 있을 것 같거든. 웹소설 있을 것 같고, 막 그런데 원작은 또 없더라고.
어어어 어어 맞아. 그리고 이제 뭐 출연은 뭐 다 아시다시피 한지민, 이준혁, 김도훈, 김윤혜.
음,
기획 의도의 일부분을 내가 조금 얘기하고 싶은데, 요즘 같은 시대에 돈보다 중요한 가치에 대해 말하고 자신의 아이에게 더 나은 세상을 물려주고 싶다고 얘기하는 이 대책 없는 남자가 여자를 변화시킵니다.
어.
그러니까 이 남자가 아니 <laughs> 이렇게 완벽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. 그리고 나는 더 좋은 게 모든 것이 완벽하잖아.
어.
피곤한 기색이 없어, 사람이. <laughs> 체력도 좋아. 그냥 막 힘든 내색도 없고 모든 것을 너무 쿨하게 하니까 그게 또 매력이더라고.
나는 남자 보면서 느꼈던 게 그 불합리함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잘 참는 게 저렇게까지 잘 참으면 멋있어 보이는구나.
뭐. 음, 음, 음. 음, 어느 정도 경지에 이르면 참는 것조차도 매력 포인트가 되는 거야.
어, 그게 답답함으로 느껴지지 않고,
어, 어, 어. 뭘 해도 예쁜 사람인 거지. 사실은 이게 원래 제목은 인사하는 사이였잖아요. 그러니까
음,
좋은 아침입니다, 대표님.
이게 뭐 그런 시그니처 같은 게 있잖아요.
좋은 아침이요.
대표님 좋은 아침입니다. 이렇게 인사하는
앞으로 잘해봅시다.
열심히
음,
사이였다가 이제 점점 발전하는 관계를 이제 보여주는 그런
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강지윤한테 유은호는 어떤 사람이야?
음,
드라마였는데, 아, 뭔가 약한 것 같다.
뭘 어떤 사람이야? 내 비서지.
근데 이 캐릭터로 가기로 이제 결정을 지은 거지.
저녁 같이 먹을래요?
그치.
우리가 뭐 친합니까?
어, 그래서 지금 사실 뭐 의도가 잘 먹혀 들어갔다.
음.
동네 유치원 엄마들, 또 옆집 사는 그 김윤혜 배우의 역할도 이준혁한테 열광하잖아.
그치. 이제 같이 회사 다니는 그 동료들도 막 미치려고 하잖아.
응, 응, 응. 어, 남자 동료도 막 사랑한다고 막 고백하고 막 그럴 정도로 이렇게 완벽한 캐릭터이기 때문에.
<laughs> 어, 음,
근데 이게 사실 좀 양날의 검일 수도 있는데 막 너무 비현실적이라거나 뭐 저런 사람이 어딨어?
음, 음,
약간 이렇게 삐딱하게 볼 수도 있는데, 아, 그런 시선 완전 차단.
음. 아, 그치.
그러니까 그가 생색내지 않는 것이 또 중요한 것 같아.
근데 또 남자 입장에서 드라마를 보다 보니까 이제 사 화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쟤 약간 노림수다.
어, 어. 응, 응,
저게 자연스러운 행동이 아니라 쟤 다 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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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쟤 여자 너무 잘 알고 쟤 사람 마음 너무 잘 알고 저게 다 뭔가 계산되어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.
어, 알고 보니 소시오패스구나.
바람둥이다.
아, 왜냐면 너무 저렇게까지 잘해줄 수가 없거든.
그러니까 어.
모든 게 다 플러팅 같아.
어, 알면서 아닌 척 하면서 사실은 이렇게 검은 속내를 가지고 있다.
어, 그러니까.
하지만 그것은 아닐 것이다. <laughs> 한님의 삐뚤어진 생각일 뿐이다.
생각이 났다. 질투다.
질투죠, 질투.
어.
조금 안타까운 거는 일단 한지민 배우가 맡은 지윤 캐릭터의 매력을 저는 못 찾았거든요.
아직?
어, 그냥, 그냥 이렇게 어떤 씨이오로서 일 열심히 잘한다.
음,
그럼 사회적으로 뭔가 되게 정의롭다. 이거는 알겠어.
음.
지금은 좀 허술하다. 그걸 이제 매력을 볼 수도 있겠지만 뭐 아무리 그렇게 수발하는 거 좋아한다고 해도 그냥 허술한 매력만으로 뭐 엄청 사랑에 빠질까?
사회에서 만약에 진짜로 그런 캐릭터를 만나면 너무 싫지.
어, 어. 그러니까. 음, 그래서 이 캐릭터의 좀 매력이 앞으로 어떻게 드러나느냐. 그리고 이제 과거사가 물론 조금 밝혀지긴 했지만 그래서 그런 어떤 트라우마를 어떻게 극복해 나가면서 이제 어떻게 성장할 것인가 이런 것도 좀 궁금하고요.
음, 음.
왜 은호는 이혼을 했을까? 그리고 왜 이렇게 일찍 결혼을 했을까?
그러니까 그것도 좀 궁금하더라.
어, 어, 그게 좀 사실 사회적으로 장벽이 될 수 있죠.
음,
그리고 이제 은호의 딸 별이 얘도 보통 아니거든요.
음. 아, 장난. <laughs> 너무 귀엽더라.
어, 그리고 이제 지훈과 좀 처음에 악연 비슷하게 조금 만나요. 근데 그 둘이 이제 만나가지고 서로 자존심 싸움을 이제 아빠를 사이에 두고 어쩐 곧 작은 삼각형도 좀 기대가 되고.
어, 어, 어. 귀여워.
네.
음.
그리고 이 대표와 비서 이제 신분 차이가 있잖아요.
아, 그치.
어, 신분 차이가 있고 또 사내 연애라는 장벽이 있습니다.
그치.
이런 것들을 어떻게 어떤 과정으로 다 뛰어넘어서 결국 사랑을 하게 될지 그거에 대한 이제 포인트도 좀 궁금하고, 그리고 이게 장르가 로맨틱 코미디, 오피스, 성장, 휴먼, 가족이에요.
어. 음, 음.
이게 다 들어가 있더라고.
음, 맞아. 음,
그래서 사실 제가 이 장르 중에 제일 좀 기대가 되는 거는 오피스 장르인데, 이게 헤드헌팅 회사에 대한 궁금증 또 호기심이 좀 있거든요.
음,
왜 여, 이 회사를 선택했을까 하는 것들.
음.
그래서 회차마다 이제 헤드헌팅 사례들을 좀 보여주면서 이야기가 진행되는데 그런 것도 좀 궁금하고, 회사 사람들 캐릭터 설정이 되어 있으니까 그들과의 관계성.
나는 사실 삼 화에서 약간 어 너무 그냥 뻔한 로코 같다 일, 이 화 너무 재밌게 보다가 좀 그랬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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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약간 좀 계속 이렇게만 진행되면 좀 보다가 좀 후반은 안 궁금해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사화의 이 헤드헌터 회사에 있는 직원들의 이야기가 너무 또 공감 가고 또 재밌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.
음, 음. 음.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어? 재밌다. 이런 부분까지도 재밌네.
음.
로맨스만 잘하는 건 아니네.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기대가 되더라고.
앞으로도 십이 회차까지 이게 좀 짧기 때문에 더 사람들이 놓치지 않고 볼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래서 재밌게 한번 보고 우리도 또 정식으로 얘기 나눌 시간이 있으면 얘기해봤으면 좋겠습니다.